자유는 여러 가지 있겠죠. 제일 중요한 자유는 나로부터 자유라죠. 그런데 이제 그 외의 자유 같은 거는 우리가 문화나 이런 속에 있으면서 하는 거 있죠. 내 욕구, 내가 뭐 어떤 인정을 받고 싶다든지, 그것도 사실 내 내면이 외부의 관계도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아니면 어떤 직위를 갖고 싶다든지, 아니면 어떤 뭐 물건을 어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물질적인 거, 정신적인 거, 뭐 아니면 사회적인 거 이런 거 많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을 계속해서 필요 이상으로 탐하면 자유를 얻을 수가 없죠. 음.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출가해서보단 출가 전에 나는 훨씬 더 프리했거든.
음.
그러니까 대신에 외로움을 선택해야 되고, 대신에 가난을 선택해야 되고, 대신에 무시를 받는 걸 선택해야 되고.
대단한 용기.
용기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그때그때 내가 물어보지. 이걸 내가 원하냐, 이것까지를 내가 지불하면서.
음.
그러면 항상 대답이 아니니까 나오니까 내면에서. 그러다 보니까 막바지는 죽는 길밖에 없더라고.
음.
우리가 관계의 동물이잖아요. 적응을 해야 되고 사회적 연결로. 그런데 예를 들어서 학교에 있으면 교수님들과 관계에서 어느 정도 좀 인간적으로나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심지어 내가 대학 때 위에 반들이 뭐 이렇게 돈을 십만 원씩 받으러 왔어. 음, 왜? 그러니까 장학금 받은 사람이 우리 돈을 걷어갖고 교수님 대접을 하기로 했대. 어, 그래요? 그럼 내 장학금 그냥 가져가세요. 아니, 난 몰랐네. 뭐. 그래, 그래, 너 지금 생각하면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 선배들이 얼마나 기가 막히게. 그리고 내가 또 생각하니까 자기네끼리 교수님하고 만나고 밥 먹으면서 그 얘기를 안 했을 것 같아. 그 말하자면, 근데 뭐 그들도 굉장히 선한 마음으로 좀 감사한 마음으로 했고, 교수님들이 뭐 무슨 바란 것도 아니고, 그렇지. 그런 게 사회성이야. 근데 나는 그냥 단순하게 맨날 한 삼십 퍼센트만 세상 생각하고 칠십 퍼센트는 내 안만 생각해. 맨날 내면에 빠져있거든. 독서, 책. 그러니까. <laughs> 근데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미안한 거지. 그러니까 그런데 그런 가치를, 그러니까 내가 굉장히 중요한 걸 많이 몰랐지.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그 연기라는 걸 생각을 하면서는 내 자유가 아니라 이것이 나를 보고 상처를 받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이건 거짓이 아니라 저들을 위해서 내가 조금 조절해야겠다 이런 거죠. 그래 아까 이거 목도리도 하게 되고. 그래서 이것도 <clears throat> 장삼이에요. 가족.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점점 점점 나이를 먹으면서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면 자기가 좀 여유로워지고 자비로워지는 거지. 이게 내가 잘 보이기 위해서는 내가 뭐 어떤 명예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어 그냥 내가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이 너무 상처를 받는데 저희는 아직 그 단계가 아니야.
음.
그럼 어떨 때 내가 저희, 저희를 위해서 약간 좀 점잖하게 한다든지 뭐 이렇게 음, 내가 친절해진다든지 이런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만약 명상을 많이 하게 되면 명상이라는 것도 틀이 있다가 그러니까 온전하게 그 사람에게 맞는 그런 걸 기법을 써줄 수 있는데 그 기법이 아니라 그때는 그 사람에게 맞는 걸 해줘.